1918년 프랑스는 독일과 치룬 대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으나 전쟁에 따른 경제적 피해를 입고 이를 회복하기 위해 재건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전 세계에 들이닥친 대공황은 프랑스에도 강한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고 프랑스의 비효율적인 경제는 프랑스의 생산 능력을 뒤처지게 만들었습니다. 경제와 더불어 프랑스의 정치는 분열되어가며 극심한 혼란을 초래하고 있을 때 독일에서 새롭게 등극한 나치 정권은 베르사유 조약을 무시해가며 재무장의 길을 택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히 상병입니다. 오늘은 파시스트 프랑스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는 대전쟁의 승리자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디버프를 가지고 있고 프랑스의 분열된 정부는 프랑스를 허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빨리 저 분열된 정부를 비롯한 프랑스의 재앙을 해결하고 나폴레옹 시대가 부럽지 않은 위대한 프랑스를 만들어 봐야겠군요. 이를 위해 먼저 국민연합을 재건하는 것과 동시에 독일은 라인란트를 재무장해 베르사유 조약을 위반했습니다. 당장이라도 코수염쟁이의 코수염을 뜯어주러 가고 싶지만 우선 훗날을 기약하며 넘겨주도록 했습니다. 훗날 있을 전쟁을 위해 프랑스의 군대의 편제들을 모두 재정비해주기 시작했고 프랑스의 대중들도 주변 국가들에 대항하기 위해서라도 프랑스의 재무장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 같군요.
Gardez vos rangs.
이대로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해 하루빨리 프랑스를 자유롭게 전쟁이 가능한 나라로 만들어줘야겠군요. 하지만 그 전에 파시스트 지지율을 좀 더 높여줘야 할 것 같습니다. 국내의 빨갱이들을 막기 위해서라도 공산주의를 금지하고 자유방 임주의 길을 택해가며 동맹을 결집해 국내의 파시스트 지지율을 조금씩 높여갔습니다. 조용한 일꾼을 고용해 국내 정치력을 더욱 확보해 주었고 훗날 프랑스의 첫 전쟁 상대로 이탈리아를 점찍어 두었기에 이탈리아의 첩보원을 심어두었습니다. 파시스트의 지지율을 대거 올려주는 자유전선을 만들어내면 프랑스는 드디어 독재를 원하는 국민들에게 부응해 파시스트 정권이 집권정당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런 프랑스는 그렇게 해서 파시스트 정권이 프랑스를 장악하고야 말았습니다. 파시스트 정권이 된 프랑스는 이탈리아보다 먼저 독일 세력에 가입했고 프랑스는 이탈리아와 전쟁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를 향해 전쟁을 거는 게 아닌 이탈리아가 독립을 보장해준 알바니아를 향해 전쟁 정당화를 걸었습니다. 이후 전쟁에 앞서 전쟁 지지도를 올려주고 프랑스는 전쟁을 위한 부분 동원령을 시행하기 시작해 이탈리아와 전쟁에 있어 부족함이 없도록 준비해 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알바니아를 향한 정당화가 모두 끝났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진짜 시작이군요.
Attention.
프랑스는 이탈리아에게 군사 통행권을 허가받아 프랑스의 군대를 이탈리아에 주둔시키기 시작합니다. 자국 군대가 모두 이탈리아에 주둔하자 프랑스는 주저없이 알바니아를 향해 선전포고를 날렸고 이탈리아는 알바니아를 돕기 위해 참전하고야 맙니다.
그리고 이탈리아에 주둔하고 있던 프랑스는 순식간에 로마를 비롯한 이탈리아 주요 도시를 장악해버렸군요.
Attention.
장군 배치를 할 것도 없이 조금만 손 써주면 무솔리니는 그대로 실각당해버리고 이탈리아는 프랑스군의 기습 공격에 그만 항복해버리고 말았습니다.
Parti. C'est pas. Bougez-vous.
그리해서 전쟁이 시작된 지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이탈리아의 영토 전역은 순식간에 프랑스에게 합병당하고 말았군요. 허나 쉴 틈 없이 파시스트 프랑스는 그 다음 목표로 영국을 공격하기로 했습니다. 이탈리아의 해군마저 흡수한 이상 제해권에 있어서 부족함은 없습니다.
Aux ordres.
영국과 전쟁에 앞서 상륙작전의 연습 겸 알바니아를 점령하죠.
Attention. Paré.
시간이 흘러 영국과 전쟁에 들어가자 프랑스는 영국 상륙작전을 실행하기 시작합니다. 제해권을 잡고 영국 땅에 상륙한 프랑스군은 대대적인 증원군을 불러들이고 나폴레옹도 해내지 못했던 영국 점령을 실행하기 시작하는군요.
Gardez vos rangs. Aux ordres.
프랑스의 기습적 상륙에 영국은 허물없이 무너지기 시작했고 런던이 점령당하고 최후의 보루마저 무너지자 영국 또한 프랑스의 항복을 선언하고야 말았습니다.
Attention. Continuez d'avancer.
이로 인해 연합국에 가입한 에티오피아를 비롯한 영국의 아프리카 영토는 프랑스의 손아귀에 떨어졌고 영연방에 속하는 국가들도 모두 프랑스의 괴뢰국이 되거나 합병당하는 신세에 처해지고 말았습니다. 독일이 체코를 먹기도 전에 프랑스는 영국과 이탈리아를 합병해 그 넓은 영토와 자원과 공장을 보유하게 되었군요. 이대로 독일 세력에서 나와 전쟁을 각오해도 좋지만 좀 거대하고 독일 이외의 숙적들을 없애기 위해 이 다음 목표는 저 대서양 건너서 미국을 노려보도록 합시다.
Gardez vos rangs.
미국이라는 거인이 제대로 기상하기 전 프랑스는 점령한 캐나다 영토를 통해 미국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Aux ordres. Paré.
아직 완전히 각성하기 전 상태인 미국은 영국과 이탈리아를 잡아먹은 프랑스의 체격 차이 때문에 미국은 프랑스군의 총공세에 영락없이 밀려갔습니다.
Paré.
한 가지 문제점이라면 시브랄 프랑스하고 미국이 색깔이 비슷해서 구별하기가 불편하군요.
Continuez l'attaque.
유럽에서는 코수염쟁이가 주변 국가들을 상대로 전쟁을 일으킨 것 같지만 독일이 코딱지막한 룩셈부르크나 먹고 있을 때 프랑스는 미국을 항복시키고 말았군요.
Aux ordres. Bougez-vous.
거대한 미국의 영토와 미국의 해군은 모두 프랑스에 합병당합니다. 영국과 이탈리아 그리고 미국의 해군까지 합병한 이상 전세계 해군은 이미 프랑스가 장악한 거나 마찬가지 같군요. 1940년 프랑스는 지금 상태만 해도 나폴레옹 시대를 뛰어넘은 거대한 전성기를 누리고 있군요. 그럼 이 다음 목표는 일본입니다. 독일보다 일본이 먼저 가까운 시일 내에 프랑스가 점령한 태평양 영토를 향해 공격해올 게 분명하니 사전에 먼저 차단해줘야겠지요. 1940년 프랑스는 일본의 선전포고를 날리며 일본 도쿄를 직행해 도쿄 상륙작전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Attention.
일본의 주병력은 중국과 전쟁에 투입되어 있을 테니 그들이 돌아오기 전에 도쿄 일대를 빨리 장악해 프랑스도 본대를 불러들여 일본을 밀어내야만 하겠지요.
Attends.
상륙에 성공해 도쿄 일대와 항구를 점령한 건 간단했고 프랑스는 이를 통해 증원군을 추가적으로 보내기 시작합니다.
Continuez l'attaque. Continuez d'avancer. Paré.
공군 기지를 점거하고 제공권도 잡아내어 1940년 독일이 소련과 전쟁에 들어갔을 때 프랑스는 일본을 함락시켜가고 있습니다. 이런 일본이 돈대를 부르고 언덕 지형에서 방어라인을 펼쳐 프랑스의 공세를 막아내고 있습니다.
Gardez vos rangs. Bougez. Gardez vos...
병력은 프랑스가 압도적으로 많지만 전장 너비를 비롯해 병력만 많다고 뚫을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Attention.
그렇기에 프랑스군은 다시 한번 해군을 통해 놈들의 후방에 상륙하였고 일명 히로시마 상륙작전과 함께 프랑스는 다시 공세를 시작하였고 잠시나마 막아내었던 일본군의 방어는 무너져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Ordre.
결국 일본 또한 프랑스에 항복해버리고 말았군요. 일본은 패배국으로 삼기로 했으나 한 가지 주옥 같은 점이라면 중국과 일본을 나눠야 한다는 것이군요.
Paré.
허나 중국보다 해치워야 할 적은 바로 독일이었습니다. 더 이상 독일이 유럽에서 설치게 관망할 수는 없습니다.
Paré.
유럽으로 돌아온 프랑스는 추축에서 탈퇴해 독일을 상대로 바로 전쟁 정당화를 걸기 시작했고 시간이 조금 흘러 프랑스는 곧 바로 독일을 향해 공세를 퍼붓기 시작합니다.
Écoutez.
독일의 자원줄을 끊기 위해 인도네시아에서도 진군하기 시작했고 프랑스군은 다소 손해를 감안하더라도 대규모 돌격 공세를 퍼부어갑니다.
Aux ordres. Bougez-vous.
제공권도 프랑스가 잡고 있고 프랑스군은 독일을 라인란트에서 점점 밀어내기 시작하는군요. 공세를 퍼부으며 프랑스의 육군 사령관은 그동안 주지 못했던 장교들에게 공훈을 취한 훈장을 대규모로 나누어주기 시작했고 베를린이 코앞에 다가오기 시작했을 때쯤 프랑스는 신형 중전차 사단을 전장에 투입해가기 시작했습니다.
Ordre.
프랑스의 총공세에 결국 베를린마저 함락당한 채 독일은 왼쪽은 프랑스 오른쪽은 소련군에 둘러싸여 이도저도 못한 신세가 되어가는 듯하군요.
Gardez vos rangs.
결국 독일 또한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헝가리가 독일을 계승해 주요국이 되어버리자 프랑스는 헝가리마저 찾아가 항복시키고 말았습니다.
Rang.
그렇게 독일마저 해치운 지금 열강으로 불리는 존재는 소련과 프랑스밖에 존재하지 않는군요. 소련과 독일을 양분하게 되었는데 이런 시부랄 판도를 보니 10년 전에 먹은 짜장면이 올라오기 시작하는군요. 역시 소련과 전쟁도 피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소련과의 전쟁이 프랑스가 지구의 패권을 완전히 장악하게 되는 전쟁이 될 것입니다.
Attention.
소련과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 국가가 난잡하게 나와서 폴란드를 괴뢰국으로 만들어 방패로 세운 데 발칸반도에서 코민테른과 결전을 치를 것 같군요.
Attention.
방금까지 독일에게 패배하고 밀려나던 소련입니다.
Bougez-vous.
위대한 프랑스가 이제와서 소련에게 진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겠죠.
On recule.
하지만 이런 우세한 전황에도 안 좋은 점이 있다면 프랑스 내에서 전쟁 지지도가 시창이 나버렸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전쟁 지지도를 올려주는 선전을 계속하였고 코민테른에 가입한 발칸반도 국가들이 하나 둘씩 항복해버리자 소련을 중심으로 한 코민테른 패거리들은 단체로 고립된 채 포위당하고 말았군요.
Bougez-vous. Visez bien.
발칸 반도에서 싸움은 프랑스군의 승리로 끝났고 프랑스군은 이대로 소련 본토로 직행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Attention.
드골 장군이 이끄는 기갑사단은 소련의 침략을 받는 터키를 구원해주기 시작했고 더 넓은 영토를 점령하는데 시간이 걸릴 뿐 소련의 주전력이 모두 패배함으로써 소련의 패배는 이미 확정된 것 같군요. 결국 소련 또한 항복을 선언하면서 프랑스는 자신을 제외한 열강들을 모두 무너뜨리고 최후의 승자로 등극하는데 성공하고야 말았습니다. 프랑스의 숙적들은 모두 제거되었습니다. 더 이상 프랑스의 앞길을 막을 국가는 존재하지 않으며 이 지구는 파시스트 프랑스의 주도 아래 통치되겠군요. 지금까지 히 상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